수년째 답보 상태에 있던 화성 솔빛나루역이 최근 국가철도공단의 타당성 검증을 통과하면서 주민들이 환영하고 있습니다. 사업비는 최대 1,500억 원으로 역 신설을 요구한 화성시가 부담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김성원 기자입니다.
최근 화성 솔빛나루역이 국가철도공단의 타당성 검증을 통과하면서 반송동 일대에 축하 현수막이 내걸렸습니다. 서동탄역에서 동탄역을 잇는 단선 전철로 1호선을 이용하면 환승 없이 수원과 서울역도 이동할 수 있습니다. 추정 노선도를 보면 서동탄에서 시작해 솔빛, 나루마을 중심부를 거쳐 동탄역으로 이어집니다. 지역 부동산 업계에서는 새강마을 사거리 또는 노작로 사거리에 역이 들어설 것이라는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철역이 생기려면 일단 도로가 8차선은 돼야 그래도 공사를 할 수 있고, 그래서 여기 아니면 저 끝터리로 생각을 하는데.
10년 가까이 답보 상태에 있던 역 신설에 청신호가 켜지면서 지역 주민들은 크게 반기고 있습니다. 자영업자들 사이에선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도 나옵니다.
생기면 좀 이제 이런 시간에도 많을 것 같아서 좀 생긴다고 하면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솔빛나루역은 화성시가 국토부에 요청한 사안으로 사업비 모두를 원인자인 화성시가 부담합니다. 지하 50m를 달리는 전철로 시는 최대 1,500억 원이 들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현재로서는 1,100억에서 1,500억 원 그 사이, 그 인입선 자체가
전 노선. 예.
지하 50m 정도 돼요.
시는 오는 9월 국토부 중앙투자심사를 거쳐 이르면 내년 초 첫 삽을 뜨겠다는 목표입니다. 준공은 오는 2029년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Btv뉴스 김성원입니다.